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롱앵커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새 번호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 8자리 새로운 자동차 번호판 제도가 시행된 지 한 달하고 이제 보름이 됐는데요. 이 번호판이 8자리로 처음 바뀌었을 때 참 얘기들도 많이 있었거든요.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안 돼서 과속을 해도 잡지를 못한다, 혹은 주차 위반을 해도 딱지를 못 댄다, 갖가지 루머들이나 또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실제로 그런 적도 있기도 하고요. 그래도 이제 한 달이 넘어가면서 어느 정도 자리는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직도 길거리에서 그 앞에 세 자리, 그러니까 8자리 번호판 보면 뭔가 좀 어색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새 차 뽑았네 라는 뭔가 관전 포인트 재밌거리도 생기는 것 같고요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생각지도 못한 나비 효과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선 번호판이 바뀌고 나서 공공기관의 주차관리 인식 시스템은 대부분이 업데이트가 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. 이제 8자리 번호판도 제대로 인식을 한다는 거죠. 그런데 문제는 민간시설입니다. 그러니까 뭐 대형마트랄지 아니면 상가에 있는 주차장 혹은 민간시설 주차장에서는 여전히 8자리 자동차 번호판을 인식을 제대로 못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앞에 세 자리 중에서 제일 첫 번째 자리는 아예 인식을 못하게 되는 거죠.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13일 기준으로 전국 민간시설 주차장 8,394곳 중에서 71%인 5,962곳만 8자리 차량 번호판 인식 카메라를 업데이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10곳 중 3곳은 여전히 인식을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뭐 주차장 개폐기도 안 열리고, 만약에 처음 들어갈 때 열린다고 해도 나올 때, 그러니까 주차 정산할 때 또 안 열립니다. 이게 인식이 안 되다 보니까 얼만지도 기계가 모르니 또 직원 호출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정산을 하고 바 올려달라고 해서 나가는 거죠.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지금은 시간이 더 지났으니까 지금보다 업데이트율이 훨씬 높아졌겠지만 그래도 제도 시행 이후에 이렇게 차차 해나간다는 건 약간 좀 아쉬움이 남죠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앞에서 잠깐 언급해드렸던 새 자동차 번호판으로 인한 나비 효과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제가 8자리 번호판 보면 아, 제 차 새로 뽑았네 라는 생각 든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이게 일본차 브랜드들에게는 굉장히 부담이라고 해요. 일본산 제품 불매운동이 시작된 지 이제 100일이 지나갔고 뭐 맥주, 옷, 자동차 할 것 없이 그 여파가 일본 관련 업체들에게 이제 실감이 되고 실제로 숫자로 찍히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덕분에 일본 업체들과 또 일본 정부도 이 사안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실제로 일본 안에서도 정치권 내 그리고 경제계 안에서 기류가 많이 변하고 있다고 해요. 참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고, 얼마 전에 그 불매운동을 3개월 이상 해야 되는 이유 그 영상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던 포인트와 그 효과, 반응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죠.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상단에 또 링크를 해놓을 테니까요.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불매운동 이전에 샀던 일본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각자의 선호도가 다르고 저도 작년에 샀던 유니클로 셔츠 요즘에도 종종 입고 다니긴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불매운동이 시작된 이후에 산 일본 제품에 대해서는 그 일본 브랜드 매장 들어가는 게 좀 꺼려지는 것처럼 자동차도 일본산 차는 좀 눈치가 보인다는 거예요. 솔직히 옷 같은 경우에는 상표가 안 보이면 어디 건지 모르는데 자동차는 앞뒤로 엠블렘이 그냥 딱 하니 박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시선이 더 따가울 수밖에 없는 거죠. 불매운동이 시작되고 나서 원래 타던 그 일본 브랜드 자동차 그 엠블럼을 가려놓는 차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, 만약에 일본 브랜드 자동차에 새 번호판이 달려있다? 그럼 뭐 이건 빼박 불매운동 이후에 자동차를 구매한 거죠. 그래서 벌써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거 인증샷까지 올린다고 해요. 하다 보면 일본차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잠깐, 저도 역시 일본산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실천하고 있지만 절대 이런 걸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. 권장하는 거죠. 그리고 제 신념이나 생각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도 꼭 불매운동을 해야 됩니다, 뭐 이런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도 각자의 신념이나 또 meaning, 생각에 따라서 불매운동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래서 결론은 일본 브랜드 자동차 업계에서도 이 새 번호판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고 합니다. 안 그래도 일본 차에 대한 기피 현상 때문에 토요타, 렉서스, 혼다, 닛산, 인피니티 이렇게 일본차 5개 브랜드의 판매량도 줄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난 7월에는 2674대로 전년 동기 대비 17.2%가 감소했고요. 특히 불매운동 여파가 나타난 지난 8월에는 1398대를 팔면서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56.9%가 줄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번호판까지 부담스러워지다 보니까 9월 판매량이 1103대로 나왔어요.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59.8%나 급감한 거죠. 수입차 시장에서의 점유율도 상반기 내내 20%대였는데 이게 5%대로 떨어졌다고 하네요. 뭐 이렇게 불매운동 여파와 함께 새 번호판까지 좀 부담스러워지다 보니까 일본차 판매는 앞으로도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그래서 나오고 있습니다. 참 새 번호판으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한 나비 효과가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새 자동차 번호판이 바뀌고 난 이후에 시스템 업데이트 상황과 또 생각지도 못한 일본차 브랜드에 대한 나비 효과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. 그리고 오늘은 한 가지 더.
제가 직장도 다니고 또 육아도 하다 보니까 정기적으로 뭐 무슨 요일에 딱 맞춰서 영상을 못 올리지 않습니까? 그냥 편집 다 되는 대로 겨우겨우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올리고 있으니.
구독 버튼 옆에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 여러분들에게도 알림이 가거든요. 제가 매일 업데이트를 하면 알림 오는 것도 귀찮으니까 하라고 절대 얘기 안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일주일에 한 개, 일주일에 한 개 못할 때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번 알림 설정 해두시면 제 영상 올라갈 때마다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죠. 안녕!